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잠언 8장 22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잠언 8장 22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잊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지혜가 있었으며 또 그 지혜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모든 만물 곳곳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지혜로 또한 창조하시고 지금도 지혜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다스리고 계시다. 하나님의 질서가 곧 지혜이며 그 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만물이 지금도 운행되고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이 지혜를 따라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32절과 34절에 보니까요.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형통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 원하시는 것 가운데 순종하는 것이고 그것은 악으로부터 구별되는 거룩한 삶이면서 공의로운 삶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형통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활한 것이고 풍성한 것이고 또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이 옳은 것이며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한 걸음 한 걸음 모든 시간과 물질을 가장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4절 보십시오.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문설주 이 부분을 보니까 신명기 6장 말씀이 다시 생각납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목에도 매고 또 이마에도 붙이고 손목에도 붙이고 문지방에도 붙이고 곳곳에 붙이면서 일어났을 때나 앉았을 때나 누워있을 때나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죠. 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는 솔로몬의 기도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곳곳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지혜를 듣고 그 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복 있는 인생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 것이죠. 제가 주일날 같이 나누었던 말씀 기억나십니까? 우리의 마음, 이 마음 가운데 지혜를 새겨라. 왜요? 이 마음에 하나님의 지혜를 새길 때 이 마음은 인격이 되고요. 우리의 자아가 형성되는 너무나 중요한 장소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이 또 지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음을 하나님의 지혜로 채울 때 우리의 인격이 성숙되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인격이 성숙되면 성숙되어질수록 우리의 자아가 건강해지는 것이고요. 우리의 자존감이 높아지는 겁니다.
세상의 어떠한 것도 우리의 자아를 형성해 주는 데 있어서 아름답지 않습니다. 제가 말하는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들어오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을 가지고 해석하는 그 세상을 바라보는 그 지혜의 말씀이 채워져야지 세속적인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체의 정욕, 내 자신의 자아의 중심을 가지고 이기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자아를 해치는 것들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지혜, 그것이 우리의 자아를 건강하게 해주고 우리의 마음을 강건하게 붙들어줌으로 인해서 세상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자가 되면서 우리의 자존감 속에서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지혜의 가장 밑바닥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흐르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떠한 죄의 속박 속에서부터 저희들을 자유롭게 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가장 밑에서 우리의 사랑을 붙들어주고 흐르고 계십니다. 이 지혜의 말씀을 들을 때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들린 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자가 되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게으리 여기고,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리에서 떠나는 자들은 곧 사망으로 이르는 자라고 오늘 마지막 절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나를 잇는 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잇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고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서 떠나는 자입니다. 저희들은 사무엘상에서 너무나 그것을 구체적으로 그 미련한 자, 나발을 통해서 사울왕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떠나고 이기적으로 자기 스스로 뭔가 마음을 지키고 자기 스스로 무언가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자들이 얼마나 사망으로 달려가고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나를 잃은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을 스스로 해하는 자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곧 사망을 사랑하는 자다. 완전히 대조적이죠. 하나님의 지혜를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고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사는 자지만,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서 떠나는 자는 지혜를 미워하고 말씀을 미워하고 곧 사망에 이르는 자입니다. 저희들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들었을 때 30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곁에 있어서 하나님의 창조의 장인의 역할을 지혜가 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역할을 했던 지혜가 하나님이 그 지혜 가운데 만물이 창조되는 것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죠? 심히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혜가 하나님과 함께 그렇게 기뻐했던 것처럼 저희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보고 보기에 좋았더라, 참으로 기뻐하시는 삶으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줄 때 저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고요. 그 공동체가 되었을 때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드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속에 참으로 복 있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지혜가 창세전에부터, 아니 창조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으로 창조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셨다는 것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이제는 저희들이 그 지혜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이제는 그 지혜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만들어가는 생명의 삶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승리의 삶으로 담대하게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